2022년 7월 폴란드 바르샤바, 역사적인 순간이 포착됩니다. 폴란드 국방부가 발표한 계약 규모 K2 전차 180대 1차 계약, 그리고 2025년 2차 180대 계약까지 체결되면서 최대 1000대 규모의 프레임워크 합의가 완성됐습니다. 계약 금액만 1차 약 34억 달러, 2차는 약 65억 달러, 한화로는 12조 원을 넘어섭니다. 독일의 레오파드, 미국의 에이브람스를 제치고 한국의 K2 흑표가 선택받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참고로 이 영상은 공식 발표와 신뢰 가능한 뉴스, 그리고 SIPRI 등 공개 데이터를 교차 검증해 정리한 팩트 리뷰입니다. 일부 10년 만의 기적. 2010년대 초반만 해도 한국 방산은 세계 20위권 밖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10년 만에 세계 9위로 도약했고, 이제는 2027년 세계 4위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성장의 비밀은 바로 가격, 성능, 그리고 납기. 2부 숫자로 본 현실. 2022년 한국의 방산 수출 계약액은 약 173억 달러, 사상 최대였습니다. 2023년에도 약 135억 달러를 기록했죠. 세계 방산 시장 점유율은 약 2.4%, SIPRI 기준으로 세계 9위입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숫자지만 이 안에는 싸고 좋고 빠르다라는 세 가지 공식이 숨어 있습니다. 3부 비밀 1. 가격 경쟁력. 전차의 단가는 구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훈련, 정비, 탄약, 현지 생산 비중이 포함되면 금액이 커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란드의 K2는 대당 약 1,900만 달러 수준. 반면 레오파드 2 A7이나 M1A2 에이브람스는 2천만 달러 이상이 일반적입니다. 즉, 비슷한 성능에 총 비용은 더 낮고 게다가 납기까지 빠릅니다. 4부 비밀 2 성능. K2 흑표는 단순히 저렴한 전차가 아닙니다. 자동 장전장치, autoloader를 탑재해 분당 약 10에서 12발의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건 단순한 효율이 아니라 조종수 3명 체제를 가능하게 한 혁신입니다. 또한 유기압 현가장치 덕분에 기동 시 자세 제어가 자유롭고 산악지형에서도 안정적입니다. 능동방어 시스템 APS는 현재 soft kill 기반이 운용되고 있으며 hard kill KAPS는 개량형에서 탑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레오파드 2 A7, A1, 2AA7은 이스라엘제 트로피 hard kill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즉, K2와 레오파드는 방어 철학이 다르고 운용 개념이 다릅니다. K2는 실용적 균형, 레오파드는 고방호 중량 설계. 하지만 전투 효율성은 대등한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5부 비밀 3 납기. 폴란드가 K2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2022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 각국은 군비 확충에 나섰지만 독일의 생산 라인은 이미 포화 상태. 반면 한국은 계약 후 수개월 만에 10대 인도, 그리고 3년 내 180대 완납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그 신속함과 유연성이 폴란드의 결정을 이끌었습니다. 결국 싸고 좋고 빠르다. 이 세 가지가 K2의 본질이었습니다. 6부 K2와 레오파드의 진짜 차이. 화력은 동일한 120mm 활강포지만 K2는 자동장전, 레오파드는 수동장전, 방어는 K2가 soft kill, 레오파드는 최신형에서 hard kill 적용, 기동성은 K2가 유기압, 레오파드는 torsion bar. 요약하면 K2는 실용성 중심의 미래형 플랫폼, 레오파드는 무게 중심의 전통형 플랫폼. 유럽의 선택은 결국 속도와 효율성이었습니다. 7부 다음 무대 KF-21 보라매. 이제 하늘로 가볼까요? 2015년 한국은 선언합니다. 우리 손으로 전투기를 만든다. 2022년 7월 19일 KF-21 보라매 시제기가 첫 비행에 성공. 지금까지 수천 회의 시험 비행이 진행 중이며 2026년부터 공군 인도 예정, 2032년까지 120대 생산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최고 속도 마하 1.8, 작전 반경 1000km, 공대공 미사일 6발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성능은 F-35보다는 낮지만 가격은 절반 수준, 합리적 4.5세대 전투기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가 공동개발 파트너로 참여하고 폴란드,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 여러 나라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8부 2027년 세계 4위의 문턱. SIPRI 기준 2023년 방산 수출 순위는 1위 미국, 2위 프랑스, 3위 러시아, 4위 중국, 5위 독일, 그리고 9위가 한국입니다. 하지만 2027년 한국이 4위권 진입을 노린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그 근거는 명확합니다. 1. 폴란드 패키지 수출, K2, K9, FA50 총 30조 원 규모, 2 KF-21 양산 개시, 2026년부터 본격 인도, 3 러시아 무기 대체 수요 급증, 한국이 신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부상. 이 모든 흐름이 맞물리면 한국은 사내지 5위권까지 충분히 오를 수 있습니다. 이건 꿈이 아니라 데이터로 예측 가능한 현실입니다. 엔딩. 오늘 우리가 본 건 단순한 수출 성공이 아닙니다. 30년 넘게 쌓아온 기술력, 납기를 지킬 수 있는 생산 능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물입니다. K2 흑표가 폴란드 평원을 달리고 K9 자주포가 호주 사막을 가르고 머지않아 KF-21 보라매가 세계 하늘을 날아오를 것입니다. 이 영상의 모든 내용은 공식 뉴스 기사와 정부 발표, SIPRI 데이터, 그리고 검증된 보도자료를 기반으로 구성된 팩트 리뷰입니다. 한국 방산의 도약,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2027년 세계 4대 방산국, 그날을 함께 지켜봅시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